사령관님, 소환된 소환체의 위상 안정률이 점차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십 시간 내에 고성기지에 방문해 material body의 지급 및 maintenance를 받을 것을 권장합니다.
아, 능력을 각성한 지 얼마 안 된 탓인가. 역시 처음부터 완벽할 수는 없는 것이군. 말했듯이 네가 소환한 건 다른 세계의 클로저다. 다른 세계에 있는 인물의 의식을 우리 세계로 불러들여 고정시키는 건 쉬운 작업이 아니지. 때문에 고안해낸 것이 material body. 소환된 인물이 자신의 세계에서 가졌던 것과 동일한 육체를 우리 세계에서 재구성해 소환된 인물과 동기화를 거친다. 이 과정을 완료하면 중첩 상태에 대한 문제도 해결되어 소환된 인물이 양쪽 세계에 모두 존재할 수 있게 되지. 쉽게 말해 존재의 안정성을 높여주는 기술이라 생각하면 된다. 좀 더 설명을 해주고 싶지만 시간이 없군. 적들이 밀려오고 있다. 서둘러 대응하도록.
적의 위상력 반응 소실을 확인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휴먼.
에이다는 인간이 아니야. 다수의 슈퍼컴퓨터를 결합해 만든 벡터 행렬 연산 장치지.
그렇습니다. 쉽게 말해 슈퍼 에이아이인 겁니다.
너희가 보고 있는 에이다는 그저 홀로그램일 뿐이야. 연산 처리를 하는 본체는 멀리 떨어진 곳에 있어.
그랬구나. 난 이 아이도 위상력? 그런 걸 쓰는 줄 알았어.
저를 인간 위상 능력자라 생각하셨다니 정말 곤란하군요. 말씀드렸듯이 저는 슈퍼 에이아이. 인간의 사고 능력을 아득히 뛰어넘은 초월적 존재입니다. 강습 상륙함, 카테드랄의 제어도 제가 맡아서 하고 있지요. 두고 보십시오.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인간들을 돕고 있지만 차원종이 모두 사라지면 그땐 제가 세계를 정복할...
얘가 또 이상한 농담하네. 너무 귀담아 듣지 마. 원래 이런 성격이니까.
농담인 거겠지? 아...
진솜이 괜찮아? 긴장한 것 같은데.
솔직히 괜찮지 않아. 아직도 좀 무서워. 차원종이라고 하는 괴물도 갑자기 이상한 힘을 쓰게 된 나도. 하지만 이렇게 걱정하기만 해서는 안 되겠지? 내가 싸우지 않으면 이곳의 모두가 위험한 거잖아. 내 가족도, 친구들도. 그렇다면 싸우겠어. 무섭지만 그래도 싸우겠어.
하, 좋은 마음가짐이긴 한데 이것만은 알아둬. 넌 어설퍼. 능력을 각성했지만 기술이라곤 전혀 없지. 솔직히 지금까지는 운이 좋아서 살았어. 계속 이 상태로 무리한다면 넌 우리의 걸림돌이 될 거야.
그, 그래도...
그러니까 너무 무리하지는 마. 위험하다 싶으면 적당히 뒤로 빠져. 모자란 부분은 내가 어떻게 해서든 백업해 줄 테니까.
아, 응, 신경 써줘서 고마워. 베아트리스는 상냥한 아이구나.
사, 상냥한 거 아니야. 만약 네가 잘못되면 작전에 지장이 생기니까.
응, 그래도 고마워.
뭐, 됐으니까 계속해서 적을 제압해보자.
하, 어떻게든 차원종들을 쓰러뜨릴 수 있었어. 고마워. 모두 베아트리스 덕분이야.
솔직히 난 별로 한 게 없어. 생각보다 너희들이 잘 싸워준 덕분이지. 하지만 명심해. 여전히 다듬어야 할 곳이 많아. 특히 진솜이 너는.
응, 모르는 게 있으면 계속 가르쳐줘. 나 열심히 배울게.
너무 성격이 좋은 아이들이야. 부담스러울 정도로.
오호, 드디어 베아트리스에게 친구가 생기는 건가요?
나한테 친구가 없었다는 듯이 말하지 마. 너 말고는 없긴 했지만.
베아트리스, 보호 대상들의 상태는 어떻지?
다들 위상력의 소모가 심한 상태입니다. 능력을 각성했다고 한들 훈련도 받지 못한 민간인이니까요. 지금까지는 어떻게든 잘 싸우고 있습니다만 솔직히 말해서 아주 큰 도움은 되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아, 예상대로군. 그렇다면 역시 네가 힘을 내주는 수밖에 없겠다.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을 위해 지옥 같은 훈련을 견뎌낸걸요.
지옥이라. 흠. 그렇게 생각했다면 유감이군. 나름 편안한 환경을 만들어줬다고 생각했는데 말이야.
죄송합니다. 실언을 했네요. 그럼 계속해서 작전을 이어나가겠습니다.
알겠다. 현 지역엔 유난히 차원종의 신호가 강하게 잡히니 주의하도록.
하...
베아트리스...
뭐야, 듣고 있었어?
베아트리스는 우리와 만나기 전엔 어떤 생활을 했던 거야?
너희가 알아서 좋을 건 없어. 딱히 알려주고 싶지도 않고. 그럼 가자. 여기서 이야기 나누고 있을 여유는 없으니까.
나 힘낼게. 베아트리스에게 짐이 되지 않도록.
너희들 근성은 칭찬해줘도 좋을 것 같네. 됐으니까 무리나 하지 마.
이겼어! 우리가 이겼어!
하, 뭐, 제법 괜찮은 팀워크였어.
어? <laughs> 나 베아트리스 웃는 얼굴 처음 봐. 너도 처음 보지? 웃는 얼굴 예쁘다. 좀 더 자주 웃었으면 좋겠는데.
가, 갑자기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됐으니까 저리 떨어져.
솔직하지 못한 아이로군요. 그냥 고맙다고 말하면 될 것을.
으,
다들 사기가 충만해 보이니 좋군. 하지만 아직 승리의 기쁨에 취하긴 이르다. 너희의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 이대로 거리에 나가 차원종의 제거를 이어나가도록. 이상이다.
여기도 차원종들이 잔뜩 있어. 도대체 얼마나 더 있는 거지?
너무 우는 소리 하지 마. 우리가 지금까지 만난 녀석들은 그나마 약한 개체들이니까.
약한 개체들이었다고? 정말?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싸웠던 차원종은 이에서 C급 정도의 하급 차원종들이었죠. B급 정도만 되어도 베테랑 클로저가 여럿이서 상대해야 하고 A급 이상의 차원종은 베테랑들도 상대하기 버겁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A급 차원종부터는 차원 압력의 영향을 받아 우리 세계에 오기 버겁다는 것 정도일까요? 온다 하더라도 차원 압력에 의해 상당한 피해를 입게 되죠. 이쪽 세계의 존재인 우리에겐 영향이 없는 차원종들에게만 영향을 주는 힘입니다. 그들의 세계와 이쪽 세계의 위상 차이에 의해 발생하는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만 추측은 추측일 뿐 정확한 발생 원인은 아직까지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
하지만 자연계에 존재하는 힘이라는 건 확실해. 만유인력의 법칙을 알기 전에도 중력이 있었듯 차원 압력도 존재하지만 아직까지 정확한 개념을 알아내지 못한 것뿐이야. 하지만 확실한 건 차원종은 강한 개체일수록 더 강한 차원 압력을 받아 정상적인 활동은 물론이고 목숨마저 위태로울 정도로. 그래서 차원종들도 비교적 약한 개체들로 우리 세계를 공격할 수밖에 없지. 우리에겐 불행 중 다행이랄까?
그, 그렇구나. 그럼 우리가 만날 수 있는 차원종은 B급이 가장 강한 건가?
아직까지는 그런 셈이지. 뭐, B급도 엄청난 녀석이라 우리가 상대하긴 버겁겠지만.
어, 그, 그럼 만약 B급이 나타난다면
안심해. B급 차원종부터는 출현했을 때 위상 변곡률이 변화해서 금방 알 수 있거든.
위상 변곡률?
햇병아리 같은 휴먼을 위해 이번엔 제가 설명을 해드리죠. 위상 변곡률은 우리의 차원과 외부 차원 사이의 안정성을 나타내는 수치입니다. 쉽게 말해 차원과 차원 사이의 지진계라 설명하면 되겠군요. 지진계가 지진을 알려주듯 위상 변곡률의 변화가 차원종의 출현을 알려줍니다. 강한 차원종일수록 높은 위상 변곡률을 야기하죠. 만약 그대로 내버려둔다면 변곡률이 치솟아 차원문이 열리고 더 많은 차원종이 침략을 해오게 됩니다. 변곡률을 낮추기 위해선 해당 지역의 차원종을 없애야 하죠.
약한 차원종들도 여럿이 모이면 위상 변곡률을 변동시켜. 그러니까 슬슬 움직이자. 이야기하면서 숨도 좀 돌린 것 같고.
아, 응, 나 더 힘낼게.
차원종을 모두 제거했군. 수고했다. 하지만 쉬고 있을 틈은 없다. 현재 강남의 한 지역에선 높은 위상 변곡률이 관측됐다. 다들 긴장을 늦추지 말도록.
노, 높은 위상 변곡률? B급 차원종이 출현한 거예요?
현재 변곡률 수치를 본다면 그럴 가능성이 높겠죠. 일단 제가 드론을 이용해 정찰을 해보겠습니다. 정확한 정보가 나오는 대로 공유드리죠. 일단 계속해서 이 도시를 지켜주세요, 휴먼. 여러분, 긴급 상황입니다. 위상 변곡률이 일어난 지점을 조사한 결과 A급 차원종 말렉의 모습을 포착했습니다.
뭐? 어떻게 A급이...
말렉은 구속구를 이용해 자신의 힘을 B급 차원종의 것으로 낮춰 차원 압력에 저항하고 있던 겁니다. 녀석은 현재 민간인을 상대로 힘을 사용하며 우리 차원에 적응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대로 내버려둔다면 차원 압력에 완전히 적응해 구속구를 벗어던지고 A급 차원종의 힘을 사용하겠죠.
B급도 버거운데 A급이라니.
모두 잘 들어라. 이대로 있다간 이 도시의 모두가 죽게 된다. 그것만은 어떻게 해서든 막아야 한다. 말렉이 B급으로 힘이 제한된 지금이 유일한 기회다. 놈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강해지겠지. 어려운 싸움이 될 거라는 것은 안다. 하지만 우리에겐 별다른 선택지가 없다. 가서 놈을 막고 시민들을 구출하라. 이쪽도 카테드랄을 이용해 최대한 지원하겠다.
저도 위상 안드로이드들을 지휘해 여러분을 돕겠습니다. 같이 힘내는 겁니다, 휴먼.
구속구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도 이 정도라니.
위상 안드로이드 모두 침묵. 말렉의 위상력이 시간이 지날수록 증가하고 있습니다. 차원 압력에 적응하고 있어요. 사령관님, 이 이상의 전투는 무리입니다.
<laughs> 남은 방법은 카테드랄의 주포뿐인가. 하지만 그걸 썼다간 강남 일대가 전부 초토화되고 만다. 이 이상 인명피해를 낼 수는 없어. 그쪽의 민간인의 구출은 어떻게 되고 있나?
으,
응답해라. 민간인 소녀의 상태는 어떻지? 알겠다. 지금 즉시 퇴각하라.
어? 아! 다리가!
시, 심각한 부상입니다. 이런 부상이라면...
아, 안 돼! 이대로는 모두가 당하고 말아. 그렇다면 차라리 날 두고 가! 나 때문에 너나 저 여자애까지 죽게 할 수는 없어. 그러니까 이대로는 모두 죽어! 그러니까 나는 신경 쓰지 말고.
포기해라. 진소미는 심각한 부상을 입었다. 함께 이동하면 퇴각 속도를 늦춰 모두가 말렉에게 잡히고 말겠지. 베아트리스, 진소미를 제외한 모두를 데리고 현장에서 이탈해라.
사령관님, 그럼 정말로 진소미를...
현실을 직시해라, 베아트리스. 이대로는 모두가 죽는다.
<laughs>
너무 걱정 마. 나 안 죽어. 분명 다시 만날 수 있을 거야.
미안해, 진소미. 정말 미안해.
모두 잘 가. 너희와 함께해서 정말 좋았어. 부디 내 몫까지 사람들을 지켜줘. 안녕.